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안에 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인생에 많은 만남이 있지만 창세기 3장 인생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끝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주인으로 오심으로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인간에게 처음부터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먹지 말고 살라는 생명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 근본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창세기 3장 4절로 5절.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뱀 속에 들어간 마귀의 유혹에 속아 창세기 3장 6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창세기 3장 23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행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 결과 우리 인간은 불신자 상태로 살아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영적 문제가 왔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영적인 신분이 마귀의 자녀로 운명에 사로잡혀 살아가게 됩니다. 에베소서 2장 2절로 3절 우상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곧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에 세상 풍습을 따라 점을 치고 구술하고 미신을 따르고 제사를 지내며 살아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정신 문제가 오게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늘 불안하고 허무하며 우울감에 사로잡혀 자살에까지 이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8장 4절로 8절 육신 문제가 따라오게 됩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백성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중풍, 암, 여러 가지 불치병 등으로 고통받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내세 문제가 오게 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 이후에 심판을 받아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게 됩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로 5절 후손 문제가 따라오게 됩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 육신적인, 영적인, 육신적인 모든 문제가 우리 후손들에게 그대로 대물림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인간의 방법으로 몸부림을 치게 됩니다.
종교를 가져봅니다. 그렇지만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철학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골로새서 2장 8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철학과 헛된 속임수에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행으로 해결해 보고자 하지만 이사야 64장 6절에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사람의 의는 더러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방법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구원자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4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재림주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의 삼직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로 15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신 참 왕이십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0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자기 육체를 찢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참 왕으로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창세기 3장 근본 모든 문제를 단번에 완전히 끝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로마서 10장 9절로 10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 영접합니까? 잠언 27장 1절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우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지금 우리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와 함께 영접하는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참 왕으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참 제사장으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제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지금 성령께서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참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진리의 성령께서 저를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지금 저를 따라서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신자의 축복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구원받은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로 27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보혜사 성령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며 참 평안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 자녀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하나님 자녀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보호하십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흑암을 결박할 권세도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우리는 천국 시민입니다. 이 땅에서 이 천국의 배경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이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증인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고백하는 전도자로 살게 하시고 후대들이 따라올 만큼 신앙의 발자취를 남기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